우와, 여기 다 모였네. 좋아, 모조리 다 쓸어버리자고.
Hello. 아, 됐다. 아, 이렇게 오랜만에 방송을 키게 됐네요. 아,
동전 설치 완료.
이번에는 뷰토가 저번에 출시했다고 해서 뷰토를 하러 왔어요.
충전이 부족해.
근데 뷰토를 미리 써보니까, 한번 써보니까 너무 좋네요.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연막 투하. 재장전 중.
운반자 처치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여기 무기다. 여기 총이다.
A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죄송해요.
다들 알지? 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
덫을 설치했다.
뷰토가 좀 쉽지 않네요.
덫을 설치했다.
좀 어려워요, 뷰토가. 그래도 할만하긴 하죠. <laughs> 아니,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
레이나, 넌 내 거야.
안 한 지 한 1년 됐나? 또 된다.
재장전 중.
여기야.
50, 나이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트레이드 또 미안해. 트레이드가 좀
재장전 중.
돌려봐 돌려봐.
하바요, 하바요. 장난치지 마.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스파이크 확보.
하바요. 장난치면 게이다, 진짜.
솟아올라라.
나 진짜 배치 잘 봐야 된다고.
운반자가 처치됐어.
어, 진짜 바뀌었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쓸어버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용할 수 없어.
아비. 하위.
아니, 왜 던지는 거임? 약간 아쉽다. 어, 니마?
<laughs> 장난친 거예요, 장난, 장난.
아, 게임 미쳤다.
아케인 이거 한정판이라 이제 다 못 사요.
어, 체면도 이제 못 사요.
맞아요. 저희 둘 다,
어, 뭐야, 팬텀. 좀 이따 주세요.
잘해보자고.
아니, 근데 있잖아요.
좀 이따 팬텀 주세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 거의 다 그거 한정판이에요.
재장전 중.
없다, 없다.
공격
아직 세팅 아니다.
잘 안 보일 거야.
오.
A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를 설치했어.
재장전 중.
저쪽이다.
이제 그만 밀어, 그만 밀어, 그만 밀어, 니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방어선 확보 완료.
오, 셰리프가 없다.
아, 잘 맞네요, 되게.
예.
아, 셰리프 스킨 드릴게요.
설마 우리가 포기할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겠지?
좀 버려줘. 고마워.
Thank you. 신결 나이스? 여러분, 여러분.
어, 같은 재민이어서 좀 좋다.
어. <laughs>
같은 재민이라서 좀 좋네요.
아, 저 방송 키고 있어요, 지금.
제트님이랑, 이제, 님이랑. 네, 방송이에요, 님.
예, 방송이요.
구독자 몇 명인데요?
저 구독자 몇 명이지? 아, 근데 그래도 많아요. 틱톡도 많고.
그래서 몇 명이에요?
몰라요. 몇 명인지 까먹었어요.
저 박제하지 마요. 어? 제트님? 그 영상 올리면 안 돼요.
재장전 중.
설치 완료.
공격 차단.
재장전 중. 이 지점 적
다들
한 명
아, 34, 34.
까비.
알았어, 34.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까비.
34라 그러지 않았어. 아, 134네.
예, 30. <laughs>
클럿.
다시 화이팅!
이 유튜브 언제부터 시작했는데요?
공격은 못 피해.
저 24년인가 그때쯤부터 시작했어요.
바꿀래요, 제트님. 저 챔피언인데.
돈이 필요해.
어, 저 농사남인데.
네, 최스킨. 저요, 전 챔스가 더 좋아요.
여기 총이야.
아, 한 번만요. 저 이거 최스킨이에요.
아, 이거 신스킨 아닌데. 이거 나온 지 오래됐는데.
아, 최스킨, 최스킨. 아니, 최애 스킨, 최애 스킨. 이 스킨이 제 최애 스킨이란 말이에요. 팬텀이. 이 챔피언스 팬텀이. 한 번만 바꿔주세요.
아, 그러면 잡라인 바꿔드릴게요.
배트건이요, 니마.
A의 적 발견.
아, 너무하시다.
재장전.
아, 너무 하신 게 아니라 제가 잡라인 바꿔준다고 했잖아요. 저 이거 오랜만에 쓰는 거라서. 그래서,
돌려봐, 돌려봐, 돌려봐. 내가 피웠다.
재장전 중.
스파이크가 중앙에
그래서, 어우, 스킨을 마구잡이로 먹여주네요.
네. 저 스킨 중이어서요.
아, 저도 스킨 중이에요, 근데.
30초 남았습니다.
베트남이 먼저 가져가셔야 돼요. 앞에 숨어있을 듯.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샷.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티베깅.
좋든 나쁘든 적의 습관은
지금 혹시 가능할까요? 그 챔피언.
네.
감사합니다.
재장전 중.
제트형, 있잖아요. 김치식품에서 가능한가요?
재장전 중.
제발요. 형, 셰리프라도 주세요.
우리가 아주 탄탄한데.
감사합니다. 살려줘.
연막 투하.
좀 가줄게.
오,
운반자가 쓰러졌다.
막 보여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전방 안에 한 명 있어.
뭔가,
A 지점 적 발견.
여기 조심해.
나 못 들어가, 나 못 들어가.
여기 총이다. 운반자가 쓰러졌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안에, 연막 안에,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공 쓰셨는데, 아, 까비, 까비.
저승 가는 길목에서 반겨주자고.
양각인데 어쩌라고요, 니마. 저도 어떻게 할 수 없었어요.
챔피언이랑 바꾸실?
좀 버려줘. 고마워요. 돈이 필요해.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감사. 아, 김치.
오, 맛있어. 오, 오, 맛있어. 오, 맛있어.
근데 좀, 근데 좋아하시는 거 알겠는데 좀 조용히 해주세요.
예.
아시겠죠?
예.
이겨야 사는 거.
자, 구독해드릴게요.
그냥 골뱅이 갖고라고 치면 나옵니다.
그래서 구독자 얼마예요?
몰라요. 한번 봐보세요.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니마 왜 스파 들고 미드를 가는 거예요?
위협 제거. 이러면 실망인데.
아, 죄송, 죄송.
아니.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이번 랑 그냥 이코 하죠, 님들아.
아이고야. 1대2, 1대6? 응,
이코, 이코, 이코.
그래도 실버 오늘 받겠지 뭐. 너 지금 몇 킬 몇 데스 몇 어시야?
나 지금
아,